오늘은 거제에 가겠습니다. 밝게 조금 놀다 갈게요. 한참만 가볼게요. 가볼까요? 출발!
나연이 안녕. <laughs> 나연이 오늘 어디 가요? 또 부끄러워. <laughs> 또 만났네요. 삼촌 또 만났네요. <laughs> 가.
또 만나자.
<laughs> 뭐하노야?
찾았다.
둘이 같이 차 타고 와. 조심해서 와. 바이.
나쁘다 안녕.
이따 봐.
언니랑 가볼게요. 잘게 놀다가 코 자고 가는데요. 코 자고 갖고 갈 건데요. 그래서 둘이 딱 친하게 놀 거예요.
출발.
출발 고고 따뜨고.
Go go.
고!
Let's go.
재밌게 왔어요. 라연이랑 같이 재밌게 왔어요.
나 여기.
라연이 재밌게 왔어요. 손 잡아줘. 옳지.
내 문 닫아.
우와.
잠깐만, 엄마 가방 좀 꺼내고요.
짹짹 소리가 들리네. 한마디 해주세요. 라연이는?
딱 됐다 물고기를 보고 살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새 보여가지고.
오빠 현금 있나?
차에 있는데.
차에서 좀 가지고.
알겠다. 먹이 어디 팔아요?
여기요, 앞을 좀 봐요.
네, 먹이 사러 갑시다.
가볼게요.
네.
출발!
출발. 자, 고맙습니다 했어? 됐어요. 무서워요? 한번 줘봐요. 우와. 라연이도.
이거는 누구지?
고슴도치네. 고슴도치다. 느낌이 어때요?
어?
아무 느낌 안 나요?
부드러워요.
<laughs>
라연아, 일로 와봐, 빨리.
얘들아,
아, 봐봐, 봐봐. 어, 귀여워.
봐봐.
아이, 귀여워.
아, 귀여워.
빨리, 빨리.
귀여워. 일로 와, 가까이서 보세요.
봐봐, 봐봐.
얼굴 봐봐, 얼굴. 만지면 안 되고,
만지면 안 되고, 가스 뚫리니까.
얼굴 봐봐, 얼굴.
고기는 뭐 먹어야 돼?
옳지, 해찬이도 한 개 넣어보세요.
한 개씩 넣고.
자, 둘이 같이 돌려.
자, 먹이 필요한 친구 하나씩 조심.
저요.
나연이도 필요해요. 자, 통 들고.
저한테 주세요. 엄마 물에 딴다.
무섭다, 무서워.
왜 우유가
사진 찍어줄게요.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삼촌은 동영상이지롱. <laughs> 아무셔, 아무셔, 아무셔.
근데 나도 해볼게.
응, 그런 건 하지 마, 나연아.
아무셔, 아무셔. 많아요. 들어갑시다. 출발. 앵무새 보러 갑니다. 앵무새가 어딨나? 왔다. 무서워서. 나연이는 왜 안겨 있어요? 무서워서요? 있으니까 오구나.
먹이만 관심이고 사람 관심 없어요. 그러니까 먹이를 들고 와야지만 얘들이 와요.
아. 아.
자, 저렇게 보세요.
자.
한 봐봐.
어?
네.
나연아. 안 봐.
해찬아, 보자. 엄마. 와, 보자. 가까이서 보자. 어, 귀여워. 안녕. 해줘.
내릴까?
안녕.
해찬이도 해볼까?
오, 싸운다, 둘이. 오! 오! <laughs> 자, 무서웠어. 나가자.
올라가는 거 아닌데?
자, 둘이 가위바위보 해봐.
가위바위.
계속 똑같은 거 같은데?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야, 좋다. 야, 뭐야, 침대방은 해찬이네. 승.
아니, 같이 잘래.
따다다따따 따다다다. 뭐 하고 있어요? 나연이는? 이거 마스크 끼고 있어야 돼요. 같이 놀아봅시다. 어디로 가볼까요? 해찬아, 라인이 손 잡아줘야지. 우 밑에 있을게. 우. <laughs> 우. 뭐지? 여기 어디야? 우. 너희들 어디가?
지금
타보세요.
개구리야. 아빠
안녕. 지금 누구 기다리고 있어요?
통통이 기다리고 있어요.
통통이 언제 온대?
아빠 쉬고 있어요.
아, 나연이 아빠 쉬고 있어요?
조금만 기다리고 온대요.
아, 통통이 오면 뭐 할 거예요?
사진도 찍을 거예요.
아, 사진. 안녕. 라연이도 같이 찍을까?
라인도 같이 들어가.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와, 가자.
자, 가자, 이제.
뽀로로 안고 고마워요.
차렷. 차렷. 이게 차렷이고 이게 열중샷이 알겠나?
네!
이 차렷.
요가 문제인가?
돼? 여기가 문제인가?
끊긴다.
우스.
5,
전화해봐야겠다.
1
아, 와이파이 끄고 해봐.
1,
2 1 2.
2, 1,
예삐들.
꼼꼼하게 꼼꼼하게 발라.
꼼꼼하게.
아야.
꼼꼼하게. 오, 남자답네요. 아, 라연이 꼼꼼하네.